일본이 한국보다 앞서 있다고 생각하는 일본인 중년 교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단 사흘 만에 그의 모든 신념이 뒤바뀌게 되죠. 심지어 한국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기까지 하는데요. 과연 한국의 무엇이 이 고집불통 일본 교사를 완전히 바꿔놓았을까요? 편의점에서 벌어진 놀라운 일부터 병원에서 경험한 충격적인 의료 시스템, 그리고 한 할머니의 따뜻한 말 한마디까지. 이 이야기를 보시고 나면 여러분도 한국에 대해 다시 한번 자부심을 느끼게 될 거예요. 혹시 외국인 친구들이나 가족분들께 한국을 소개할 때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도 들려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일본인 교사 이노우에 아키라의 놀라운 변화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 깊었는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이노우에 아키라는 나고야 시립중학교 교무실에서 서울 수학여행 계획서를 다시 한번 점검했습니다. 48살의 그는 이미 23년간 교직에 몸담아온 베테랑 교사였죠. 학년부장으로서 책임감은 있었지만 솔직히 말하면 이번 여행에 대한 기대는 전혀 없었습니다. 서울이라. 아키라는 작은 한숨을 내쉬며 중얼거렸습니다. 결국 도쿄를 모방한 도시일 뿐 아닌가? 그의 머릿속에는 이미 정해진 틀이 있었어요. 한국은 분명 발전했겠지만 그 모든 것이 일본의 것을 따라한 결과물일 거라는 생각 말입니다. 고속철도도 지하철 시스템도 심지어 교육제도까지도 일본이 먼저 만들어낸 것들의 변형에 불과하다고 여겼죠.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공항 시설이 현대적이고 깔끔하긴 했지만 우리 나리타 공항과 비슷하네라고 생각할 뿐이었어요. 리무진 버스에 몸을 맡기며 아키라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어요. 고층 아파트 단지들이 질서정연하게 늘어서 있는 모습, 복잡하면서도 체계적으로 돌아가는 교통 흐름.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지하철 노선도를 보니 도쿄 못지않게 복잡하고 정교했죠. 아키라는 잠시 당황했지만 곧 고개를 저었습니다. 겉모습만 그럴싸하게 꾸며놓은 거겠지. 실제로 사용해보면 일본과는 차이가 날 거야. 버스 안에서 학생들이 신기해하며 창밖을 바라보는 모습을 보면서도 아키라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습니다. 무사히 3박 4일 일정만 소화하고 돌아가면 그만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뭔가 모를 불안감이 스멀스멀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첫날 저녁 숙소 근처를 산책하던 중 큰일이 벌어졌습니다. 학생 중 한 명인 다나카가 울상을 지으며 다가왔어요. 선생님, 지갑을 잃어버렸어요. 아키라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해외에서 학생이 지갑을 분실한다는 것은 교사에게는 악몽 그 자체죠. 여권이나 현금, 카드까지 들어있다면 더욱 골치 아픈 일이었습니다. 어디서 마지막으로 봤니? 편의점에서 과자 살 때였던 것 같아요. 둘은 급히 편의점으로 향했습니다.
아키라는 속으로 한국어를 못하는 자신의 처지를 한탄했어요. 하지만 편의점에 들어서자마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점원은 아키라가 뭔가 급한 일이 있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아차렸어요. 그리고는 스마트폰을 꺼내 자동 번역 앱을 실행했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화면에 일본어가 뜨자 아키라는 깜짝 놀랐습니다. 상황을 설명하자 점원은 즉시 분실물 센터에 전화를 걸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가게 CCTV까지 확인해주겠다고 했습니다. 시스템이 이렇게 체계적이라고? 불과 30분 만에 지갑이 발견됐습니다. 다른 손님이 주웠다가 분실물 센터에 맡겨뒀던 거였어요. 점원은 웃으며 다행이네요 라고 번역기로 말해줬습니다. 아키라는 혼란스러웠어요. 예상했던 것과 전혀 달랐거든요. 빠른 대응, 친절한 서비스, 그리고 무엇보다 시스템의 효율성. 일본과 비교해도 결코 뒤지지 않았습니다. 아니, 어떤 면에서는 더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둘째 날 오후 또 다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복궁을 구경하던 중 학생 한 명이 계단에서 발목을 삐끗했어요. 심하게 부어오르자 아키라는 급히 병원을 찾았습니다. 한국 의료 시스템이 어떨지 불안한 마음으로 정형외과에 도착했는데 접수부터가 놀라웠어요. 간호사는 간단한 영어로 상황을 파악하더니 즉시 대기 번호표를 줬습니다. 예상했던 복잡한 절차나 긴 대기 시간은 없었죠. 엑스레이 촬영이 끝나자마자 의사가 나타났습니다. 영어가 서툴렀지만 성의껏 설명해 주려 노력했어요. 뼈는 괜찮습니다. 일주일이면 좋아져요. 진료실에서 나온 지 채 40분도 지나지 않아 모든 게 끝났습니다. 엑스레이부터 진료, 처방까지 말이에요. 아키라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빨라도 되는 건가? 하지만 더 놀라운 건 따로 있었어요. 간호사들이 학생을 배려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픈 발을 조심스럽게 감싸주고 목발 사용법을 손짓 발짓으로 알려줬죠. 심지어 근처 약국 위치까지 지도에 표시해줬습니다. 빠르면서도 따뜻하다니. 아키라의 머릿속에서 뭔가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지금까지 한국에 대해 갖고 있던 선입견들이 하나둘씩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효율성만 추구하면 인간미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서는 둘 다 공존하고 있었거든요. 셋째 날 저녁 아키라는 혼자 숙소 근처를 산책했습니다. 좁은 골목길을 걸어가다 작은 분식집을 발견했어요. 평범해 보이는 가게였지만 뭔가 정감이 느껴졌습니다. 들어가자 60대쯤 되어 보이는 할머니가 반갑게 맞아줬어요. 어서 오세요. 아키라가 일본인이라는 걸 알아차린 할머니는 서툰 일본어로 말을 걸었습니다. 일본 사람이에요? 아, 반가워요. 김밥과 떡볶이를 주문했는데 할머니는 왠지 더 많이 담아줬어요. 순두부찌개까지 서비스로 내오면서 말했습니다. 젊은 친구가 혼자 여행 와서 우리 손자 같아서 그래요. 아키라는 당황했습니다.
자신을 젊은 친구라고 부르는 할머니도 신기했지만 무엇보다 그 따뜻한 마음씨에 마음이 뭉클해졌어요. 음식을 다 먹고 계산하려 했는데 할머니가 손을 저었습니다. 괜찮아요. 그냥 가세요. 멀리서 와서 고마웠어요. 아니, 그러시면 안 됩니다. 괜찮다니까요. 다음에 또 오면 되잖아요. 밖으로 나온 아키라는 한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이런 게 바로 한국 사람들이 말하는 정이라는 것일까요? 계산도 없이 베풀어주는 마음, 낯선 외국인을 가족처럼 대해주는 따뜻함. 내가 얼마나 편협했던 걸까? 아키라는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을 얕잡아 봤던 자신이 부끄러웠어요. 넷째 날 아침 호텔 조식을 마친 후 학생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때였습니다. 평소 조용했던 사토 유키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선생님, 저 한국에서 살고 싶어요. 아키라는 깜짝 놀라 유키를 바라봤습니다. 갑자기 왜 그런 생각을 하니? 사람들이 너무 친절해요. 그리고 뭔가 활기차잖아요. 일본보다 더 자유로운 느낌도 들고. 다른 학생들도 하나둘 끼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맞아요. 길에서 만난 사람들이 사진도 찍어주고 편의점 아저씨도 번역기까지 써가면서 도와줬잖아요. 음식도 맛있고 뭔가 다 새로워요. 아키라는 점점 말문이 막혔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이고 있는 자신을 발견했어요. 학생들의 말이 틀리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우리나라도 변명을 하려다가 멈췄습니다. 무엇을 변명해야 할까요? 한국이 일본보다 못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지난 사흘 동안 경험한 것들을 생각하면 그런 말은 할 수 없었어요. 그날 밤 아키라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학생들에게 보여준 세계관이 부끄럽게 느껴졌어요. 일본이 최고라고 다른 나라들은 일본을 따라할 뿐이라고 은근히 주입했던 자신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아이들에게 편견을 심어줬구나. 교사로서의 자존심이 처음으로 흔들리는 순간이었습니다. 마지막 날 자매결연을 맺은 서울의 한 고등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아키라는 한국의 교육 현장을 직접 볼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교실에 들어서자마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학생들이 자유롭게 토론하고 있었거든요. 교사는 앞에서 일방적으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학생들 사이를 돌아다니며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 학생이 손을 들고 대답했어요. 저는 선생님 의견에 동의하지 않아요. 일본에서라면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학생이 교사의 의견에 정면으로 반박하다니요.
하지만 그 교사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좋아요. 그럼 내 생각을 들어볼까요? 수업이 끝난 후 그 교사와 대화할 기회가 있었어요. 학생들이 참 자유롭게 발표하네요. 네, 우리는 학생들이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걸 중요하게 여깁니다. 틀려도 괜찮거든요. 실패해도 괜찮다고 늘 말해줍니다. 실패해도 괜찮다. 아키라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일본에서는 실수하지 말라고 완벽하게 하라고만 가르쳤거든요. 하지만 이곳에서는 실패를 통해 배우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아이들에게 실패하지 말라고만 했구나. 교사로서 23년간 쌓아온 자신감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어요. 진짜 교육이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 여행 마지막 날 저녁 아키라는 혼자 한강을 걸었습니다. 지난 나흘 동안의 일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자신의 모든 신념이 흔들린 시간이었습니다. 벤치에 앉아 멍하니 강물을 바라보고 있는데 한국인 노부부가 다가왔습니다. 실례합니다. 사진 좀 찍어드릴까요? 아키라는 깜짝 놀랐어요. 혼자 있는 자신을 보고 안쓰럽게 여긴 걸까요? 괜찮아요. 혼자여도 괜찮습니다. 좋은 추억 남기세요. 할아버지가 사진을 찍어주는 동안 할머니가 말했어요. 여행 왔어요? 우리나라 어때요? 정말 좋습니다. 아키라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진심이었거든요. 그럼 됐네요. 또 놀러오세요. 노부부가 떠난 후 아키라는 한동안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낯선 외국인을 배려하는 마음, 그 자연스러운 친절함이 그의 마음을 완전히 녹여버렸습니다. 이 도시에는 사람의 온기가 살아 숨쉬고 있구나. 돌아갈 일본이 오히려 낯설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한국에서 느낀 이 따뜻함을 잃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런 곳에서 더 오래 머물고 싶었어요. 그날 밤 아키라는 중대한 결심을 했습니다. 일본으로 돌아간 아키라는 즉시 교육청에 안식년을 신청했습니다. 동료들은 갑작스러운 결정에 놀랐지만 아키라의 의지는 확고했어요. 1년만 쉬고 싶습니다. 제 자신을 돌아볼 시간이 필요해요. 사실은 이미 서울의 국제학교에 교환교사 지원서를 넣어둔 상태였습니다. 한국어도 배우기 시작했어요. 늦은 나이지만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었거든요. 반년 후 아키라는 다시 인천공항에 서 있었습니다. 이번엔 관광객이 아니라 교사로서 말이에요. 심장이 뛰었습니다. 48살의 나이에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다는 게 쉽지 않았지만 후회는 없었어요. 서울국제학교에서의 첫 수업날 아키라는 학생들 앞에 섰습니다. 일본, 한국, 중국, 미국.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이 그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노우에 아키라입니다. 서툰 한국어로 인사하자 학생들이 웃었습니다.
따뜻한 웃음이었어요. 저는 여러분과 함께 배우고 싶습니다. 실수해도 괜찮으니까 자유롭게 이야기해주세요. 그 순간 아키라는 확신했습니다. 자신이 진짜 교육자가 되었다는 것을 말이에요. 한국에서 배운 따뜻함과 개방성, 그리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까지. 이제 그에게는 새로운 봄이 시작되었습니다. 48살의 늦은 봄이었지만 그 어느 때보다 생생하고 아름다운 계절이었어요. 한국이 선물해준 제2의 인생이 이제 막 꽃 피우기 시작한 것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감동만만세 사연 어떠셨나요? 감동적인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와닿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여러분의 가슴을 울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의 위대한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